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카를 역할을 맡은 조현우라고 합니다. 네, 어, 보이체크 인 더 다크에서 음, 정말 다들 열심히 열연을 하셨는데 정말 저희가 어느덧 마지막 공연 날이 다가왔습니다. 정말 이렇게 마지막까지 아무 탈 없이 무사하게 잘 달릴 수 있었던 건 다 정말 여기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총 막공은 저녁 공연인데 그래도 오늘 낮공에 마지막 공연을 하신 배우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어, 소감을 얘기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 제일 먼저 우리 송효원 배우님부터 한번.
네, 안녕하세요. 보이체크 인 더 다크에서 마그레트 역을 맡은 배우 송효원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여름에 연습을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어느덧 한 해가 지나고 그 <laughs> 공연이 끝나게 됐네요. 네, 너무 아쉽, 아쉽습니다. 네, 저는 대학, 대극장 그 앙상블만 하는 배우였는데 이렇게 보이체크를 통해서 해, 어, 대학로를 이제 처음 입봉하게 됐는데 아, 너무 재밌습니다. 네, 관객분들이랑 이렇게 가까운 데서 연기하는 것도 너무 무섭고 막 뭔가 희열이 느껴지고 막 너무 재밌어서 다시 대극장으로 가기 싫을 정도로 어, 대극, 그 대학로에 어, 뭔가 마음이 생겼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제가 정말 즐겁게 공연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보이체크 팀이 너무 분위기가 좋았어요. 다들 좋은 분들, 뭐 배우 형, 누나, 동생들 뭐 두말할 것 없이 너무 많이 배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와 같이 호흡해준 스태프분들, 컴퍼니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놀 수 있도록 도와주신 창작분, 찐 분들께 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진한 의리가 느껴질 정도로 어, 매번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 공연을 봐주신 어, 관객분들 어, 정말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매번 그 서포트를 이렇게 저희 생각해서 해주신 그 관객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관객분들께 어, 좋은 연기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최우리 배우.
아, 안녕하세요. 어, 어, 뭐, 저도 같은 마음인데요. <laughs> 어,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그리고 저희를 위해서 함께 공연을 같이 해주신 스태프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어려운 발걸음으로 저희 공연을 완성시켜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고 더 열심히 하는 배우 최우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스태프분들에 대한 인사는 어, 추후에 공연이 끝난 다음에 저희들끼리 감사 인사를 잘 전해보도록 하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 귀중한 시간에 인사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제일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이게 보시기 쉽지 않은 공연이었을 텐데 자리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많은 감동과 힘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소감을 말하지 않은 배우들은 또 여섯 시에 공연이 마지막 공연이 있으니까 그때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지금까지 보이체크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다들 차렷!